여러분 안녕하세요. 꼼나나 박재입니다. 오늘은 왜 헬스장에 다니는 꼼나나 직원들이 굉장히 많은 거예요. 저한테 알려줬어요. 헬스장에서 이제 운동을 하잖아요. 운동할 때 원장님 어떻게 하면 머리 안 흘러내리는 줄 알아요? 아, 이거 공유해드려야 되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여러분들한테 공유하려고 카메라를 켰습니다. 바로 알려드릴게요. 저도 막 일할 때 막 이제 풀고 있으면 이제 막 귀찮으니까 가끔 이제 유튜브 찍을 때도 제가 자주 묶잖아요. 그럼 이제 머리가 이제 조금씩 떨어져요. 이렇게 조금씩 흘러내려요. 흘러 1시간, 이제 2시간이, 3시간이 흘러. 점점 점점 처져. 이렇게 돼요. 진짜 다 이거 동의하실 거예요. 그다음에 이제 막 운동을 해. 그럼 운동하면 당연히 다 흘러내리죠. 이렇게 불편하잖아요. 그리고 계속 이제 묶어줘야 되니까 다시 한번. 자, 먼저 반묶음을 하는 거예요. 반을 먼저 묶어요. 여기 위에다가 다시 한번 묶는 거예요. 그러면 여기 묶었던 끈과 이 묶었던 끈이 크로스가 되면서 이렇게 두 번으로 나눠서 묶는 거예요. 길건 짧건 상관없어요. 이렇게 두 번으로 묶으면 훨씬 더 하루 종일 막 운동을 하고 뭐. 자, 그 다음. 자, 이제 이렇게 묶어서 그리고 나서 이제 이 꼬리가 긴 분들 있죠. 저도 지금 어쨌든 이거 움직이는 것부터 여기가 출렁출렁 하잖아요. 그러면 이 끝에다가 이렇게 하고, 저는 사실 이렇게만 해도 되는데 이제 긴 분들은 끝에를 이렇게 끈으로 묶는 거예요. 그런 다음에 가운데 한 번 더 꼬고 한 번 더 꼬고 이렇게 약간 딴 것처럼 이렇게 하고 운동해도 엄청 편하겠죠. 혼자서 할 수 있어요. 이거는 머리가 긴 머리가 아니어서 못 보여드린 거고, 이렇게 하는 것도 여러분들이 편하게 할 수 있을 거예요. 그리고 이제 이것도 되게 귀찮을 수 있잖아요. 이렇게 약간 흔들리는 경우에. 그러면 그냥 머리를 전체적으로 그냥 꼬세요. 꼬셔가지고 꼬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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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계속 꼬아 꼬아 꼬아. 그런 다음에 얘 끝머리 있죠? 얘만 잘 잡으세요. 얘를 놓지 마시고 끈을 하나 더 이용해가지고 이 끝머리 있죠? 얘만 잘 잡으세요. 얘를 잘 잡고 얘만 꼬셔야 돼요. 그래야지 얘네가 단단해져. 이쪽 엄지손 잘 보세요. 얘를 야무지게 딱 잡고 이 아이들을 이렇게 묶는 거예요.
그러면 그쵸, 이 끝에 있는 아이들만 잘 잡고 있으면 어쨌든 그냥 꼬은 상태에서 그 꼰 느낌이 예쁘거든요. 그리고 지금 뭐 가시번처럼 이제 끝머리도 이렇게 그냥 남아가지고, 그다음에 그 움직임 자체도 싫으면 그냥 이렇게 똥머리로 꼬아야 되겠죠. 이 높낮이는 그냥 조정하시면 돼요. 만약에 내가 오늘 머리를 묶고 싶지 않고 밑으로 묶고 싶다 그러면 낮춰서 묶으면 돼요. 높낮이는 조정이 가능해요. 나는 오늘 여기다 묶고 싶다 그러면 이 높이에 맞춰서 예쁘게. 그러면 딱 여기 이 선에 딱 맞춰서 전체로 다 잡는 거지. 두 번째 묶을 때는. 그리고 그 선이 얘를 지켜주는 거지. 떨어지는 거를. 요렇게 움직여도 확실히 단단하게 덜 떨어지는 거예요. 여러분 잘 보셨어요? 네, 운동할 때 머리 안 풀어지게 묶는 방법. 근데 뭐 운동할 때라기보다는 평소에도 똑같은 것 같아요. 머리 자꾸 흘러내리는 사람들 있잖아요. 머리 묶어도 자꾸 흘러내리는데 어떻게 해야 돼요? 근데 물론 끈도 중요해요. 뭐 부드러운 끈 쓰면 사실 두 번 묶어도 흘러내릴 수 있을 텐데 한 번 묶는 것보다는 반씩 나눠서 두 번 묶으면 확실히 덜 흘러내리더라고요. 근데 저도 제가 한 번 묶어서 오늘 하루 종일 일해보고 이거 찍는 거거든요, 지금. 그러니까 여러분들 그렇게 한번 도전해 보시고, 그 다음에 머리 너무 기신 분들은 사이사이 그냥 막 이렇게 꼬듯이 끼는 거죠. 그래가지고 어쨌든 쉽게 빠르게, 뭐 내가 혼자 닦는 건 너무 어려우니까 가운데 고리 넣어가지고 끼고 고리 넣어가지고 껴고 그건 너무 쉽잖아요. 그렇게 한번 해보시고, 그것도 싫다 그러면 또로록 꼬아가지고 그냥 이렇게 딱 그 꼬리만 딱 잡고 거기를 다시 끈으로 묶어가지고 똥머리. 예. 근데 그것도 뭐 모발 숱이 많고 적고 뭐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지만, 그래도 운동하기 위해서 조금 운동할 때 머리가 방해되지 않기 위해서 하는 머리 스타일 세 가지 오늘 해봤어요. 여러분 잘 따라해 보시고, 예, 저도 사실 몸도 좀 안 좋고 그래서 좀 여러 가지로 제가 몸이 좋을 리가 없겠죠. 이렇게 <laughs> 살이 많이 쪘는데. 그래서 어쨌든 운동도 좀 요즘에 저도 열심히 하고 있거든요. 그러면서 저도 이걸 느껴가지고 제가 이거 찍는 건데, 어쨌든 저도 열심히 할 테니까 여러분들도 운동 열심히 해서 더 건강해지시고 우리 더 더 더 예뻐지세요. 감사합니다.